오늘도 안전. 소방기본법 제1조 화재, 재난, 재해로부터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고 공공의 안녕과 질서를 유지하는 것, 그것이 소방관들의 사명입니다. 영웅을 기리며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2015년 서해대교 화재 현장에서 순직하신 고 이병곤 소방관의 헌신적인 삶을 바탕으로 재구성한 이야기입니다. 신이시여, 제가 부름을 받는 그 순간이 오면 강렬한 화염 속에서도 한 생명을 구할 수 있는 힘을 저에게 주소서. 2015년 12월 3일 서해대교. 그날 하루 평균 4만 대의 차량이 오가는 서해대교에 낙뢰로 인한 불길이 휘몰아쳤습니다. 불길은 대교의 구조를 위협하며 수많은 사람들의 안전을 위태롭게 했습니다. 평택소방서 포승 119 안전센터의 이병곤 소방관은 그날 화재 현장으로 향했습니다. 강풍과 진눈깨비가 몰아치는 가운데 위험 속에서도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너무 늦기 전에 어린아이를 감싸 안을 수 있게 하시고 공포에 떨고 있는 사람을 구하게 하소서. 제가 최선을 다할 수 있게 하시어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게 하소서. 제 목숨이 다하게 되거든 부디 은총의 손길로 제 아내와 아이들을 돌보아 주소서. 오후 7시경 주탑을 지탱하던 거대한 케이블이 불길을 이기지 못하고 끊어졌습니다. 그 순간 이병곤 소방관은 동료들을 보호하기 위해 위험 속에서 끝까지 현장을 지키다 그 자리에서 순직하였습니다. 고 이병곤 소방관과 599명의 모든 순직 소방관들을 기립니다. 그들의 헌신과 용기는 우리에게 영원히 남을 것입니다. 영웅의 불꽃은 결코 꺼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곁에는 언제나 소방관이 있습니다. 저희 소방관들의 용기와 헌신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안전!